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시월 이십일 대통령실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기인 사무총장이 성남시의원 시절부터 김현지 실장에 대해 워낙 많은 자료를 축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시점에 언론에 자료를 공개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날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개혁신당 최고위원회에 참석한 뒤 기자들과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준석 대표는 저희는 김현지 실장을 김현지 여사라고 부르려고 한다 고 얘기했습니다. 이어서 진짜 그런 표현을 쓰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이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 또 이준석 대표는 최근 보도를 보니까 중요한 고비마다 핸드폰도 바꾸고 했다고 하더라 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왜 그런 것이냐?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보고 있는 빙산의 일각보다 훨씬 많은 김현지 여사의 전횡이 있었던 것 아니냐는 의심이 커진다 고 주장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김현지 실장의 국감 출석을 대하는 민주당의 자세도 비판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김현지 여사를 출석 안 시키는 것을 얘기했을 때 국민적 반발이 크다 보니까 자꾸 시점을 뒤로 미루면서 지연 전술을 쓰고 있는 것 같다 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집권 여당의 신세가 참 처량하다. 어떻게 총무비서관 하던 사람 하나 출석시키는 것을 못해서 이런 식의 전술을 쓰고 있는 것인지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외교 협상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상당히 걱정된다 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야당과의 대화에서도 그리고 외교 협상에서도 상식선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지금 너무 김현지 여사에 대해 비상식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고 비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